러시앤캐시 같은 회사들이 도입한 선진적 금융기법이라는 건데, 예전에는 막 사채라 그러면 막 가가지고 막 깽판 부리고 막 무슨 협박
네.
네네, 네.
음.
이런 걸 하다가 이
러시앤캐시가 사채는 아니잖아. 합법적인 대부업체지.
그렇죠. 거기 대부업체에서 갖고 온 이제 추심 선진적 금융기법이 뭐냐면 이런 걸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왜냐면 그거 다 비용인 거예요.
네.
음.
누가 가서 깽판을 치는 것도 다 비용이잖아요.
음, 돈이 드는구나.
그런 비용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전화를 한 통 합니다. 매일 딱 정해진 시간에 아홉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전화를 하루에 한 통.
네.
물론 법상 안 받으면 계속 걸 수 있어요.
음.
안 받으면 열 통씩도 걸어요.
음.
근데 받으면 한 통만 하고 끊을 수 있습니다. 그 굉장히 젠틀해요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저희 어디입니다. 연체된 거 알고 계시죠? 언제 갚으실 거예요? 이렇게 얘기하고, 아, 제가 좀 어렵습니다.
음.
알겠습니다. 그거 끊어요.
어.
안 힘들 것 같죠? 이 전화를 매일 여덟 명, 여덟, 아홉 채권자한테 전화를 받고요.
음.
그거를 일 년 내내 받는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일단 회사 생활이 힘들어요.
영등포 경제맛집.